이러고도 살아남은 건 아무리 생각해도 기적이다.
기적은 무슨 기적? 넌 너무 과장하는 게 탈이야. 이봐! 여기 미스터 스무디가 아니잖아.
왜 저렇게 허둥대는 거지? 못 볼 걸 봤나?
그래도 양심은 있는 거지. 나쁜 고양이 또 만나기만 해봐.
내 로봇 부하들이다. 어때, 엄청 무섭지? 내가 우주에서 제일 공포스러운 동물을 본따 직접 디자인한 거야.
쥐가 제일 공포스럽다고?
저 정도 덩치면요?
끈질긴 건 하나 인정해야겠군. 여기까지 쫓아올 수 있을 거라곤 생각 못했는데.
네가 대체 뭘 노리는지 궁금해서 참을 수가 있어야지. 와!
역시 부두로 향할 줄 알았어. 오늘 플루토늄이 들어온다는 걸 조금 아까 확인했거든.
미안하지만 플루토늄은 절대 못 넘겨줘.
<laughs> 내가 노리는 게 플루토늄이라고.
그럼 아니란 말이야? 땅콩? 지구에 와서 도시를 쑥대밭으로 만들고 로봇 부하들을 푼 이유가 겨우 그 땅콩 때문이었다고?
너희가 부르는 이름이 그거야, 땅콩. 구운 땅콩이군. <laughs> 이게 바로 내 절대 파워의 원천이다. 까부는 놈들한텐 송곳니가 약이지.
플루토늄을 쫓는다는 생각은 대체 누구 머리에서 나온 거지?
우리한테 물어봤으면 좋았을 거야. 또 비상계획 같은 거 없어, 드리바?
블루킥, 내가 무슨 짓을 해도 난 믿지?
아니, 네 뭘 보고... 미스터 스무디 가는 길이 이렇게 험난할 줄이야.
땅콩 화물선을 침몰시키세요, 벤!
농담이 심하잖아, 루크. 난 땅콩 알레르기야. 난 내 덩치에 어울리는 놈을 상대할 테니까 배랑 땅콩은 네가 맡아.
뭐 문제라도 있어, 블루킥?
손에서 불이 나. 이렇게 힘들어 보긴 처음이야.
그러게, 오늘처럼 이상한 날은 없었어.
솔직히 있긴 있었지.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할까?
당장 줄을 놓으면서 아! 비명을 지르는 길밖에 없어. 살았어.
이젠 진짜 죽었어.
이래도 아직 항복할 생각이 없어?
없어, 아직 이런 건 할 수 있거든.
코끼리한테 먹혀서 뱃속에 들어갔던 것 중에 이번이 두 번째로 끔찍해.
천만의 첫 번째야.
블루킥? 드리바, 거기 있어요?
아니.
아까 트롬비필로 입으로 들어갈 때 모든 걸 포기하니까 마음이 편해지더라.
그래, 블루킥 멋진 말이긴 한데 도망가야 돼. 뛰어.
도망다니는데 질렸어. 밤새 도망다닐 순 없잖아. 날 잡아먹고 싶어? 좋아, 어디 와서 먹어봐. 이젠 나도 무서울 게 없어. 자, 덤벼.
저 녀석은 왜 코끼리 뱃속에 들어갔다 나오기만 하면 간이 배 밖으로 나오는 거야?
무서워, 가까이 오지 마.
이제 보니 쥐처럼 생긴 걸 무서워하나 봐. 웃겨. 생쥐 같은 게 뭐가 무섭다고?
드리바!
어쩌려고 거기로 올라간 거야?
고양이 등에서 버티는 것보다 훨씬 쉬워.
로봇 회로가 보인다.
눈에 익은 부품 같은 게 있나 잘 찾아봐.
있어. 전선.
그럼 전선을 한 번에 하나씩 뽑아. 그래도 변화가 없으면 전선을 서로 바꿔서 꽂아봐. 그래도 안 되면 완전히 파워를 껐다가 다시 켜. 빨리 블루킥! 블루킥!
알았어. 1초만 기다려.
1초면 난 저 세상에 있을 거야.
딱 1초면 된다고 했잖아.
로봇들끼리 서로 공격하게 전선을 다시 꽂은 거야?
그렇다고 할 수 있지.
나도 가르쳐줘.
<laughs> 역시 니놈 파워는 강해. 그건 인정하지. 하지만 천하의 벤텐이라도 나 트롬비... 내 로봇들이...
로봇들이 갑자기 왜 저러지?
공격!
아! 오지마! 저리 가!
로봇들은 다 해결한 것 같은데 저렇게 거대해진 트롬비퓰러는 어떻게 쓰러뜨려야 하죠?
거기다 귀도 엄청나게 커졌어. 파 장벽!
그런데 왜 로봇들이 갑자기 이상해진 거지?
에휴, 벤 눈에 띄었으면 레벨 1으로도 못 가고 바로 해고됐을 거야.
오늘은 내 평생 제일 끔찍하고 운 없는 날이야. 배관공 배지를 뺏기는 일은 제발 없어야 할 텐데. 하지만 미스터 스무디를 여기서 포기할 순 없지.
아, 미스터 스무디!
미스터 스무디. 봐, 역시 저 고양이는 길을 알고 있었어.
왜 운명은 우리 편이 아닌 걸까, 드리바? <laughs>
왜냐하면 우리가 스무디를 먹든 못 먹든 운명이 알 바 아니니까. 운명이 정말 야속해.
대체 무슨 일인지 설명 좀 해볼래요?
우린 스무디를 먹고 싶었던 것뿐이야.
이카루스처럼 태양 앞까지 날아왔는데 이카루스처럼 스무디를 결국 맛도 못 봤어.
정말 아름다운 비유야, 드리바.
아니, 안 아름다워.
아니야, 아름다워.
하나도 안 아름다워.
죄송하지만 영업 끝났어요. 벤테니슨? 무슨 맛으로 줄까?
어때요? 스무디 맛이 괜찮아요?
아, 좋아라. 당연하지.
그래, 이 맛이야.
다행이네요. 다음에도 꼭 시간 내서 같이 가요. 23번째 미스터 스무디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으니까.